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아멘. 아, 오늘은 이 오후에 기도를, 믿음의 기도를 어떻게 올려드릴 수 있을까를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기도를 드리는 사람들이 많죠. 엄청 많죠. 아, 기도를 드리면 기도를 받는 대상도 많죠. 예. 어, 가까운 일본에는 수천만의 신이 있다고 합니다. 식물이든 동물이든 자연이든 온 우주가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기도를 드리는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사람에게도 기도하죠. 예, 캐톨릭에서는 성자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기도 합니다. 아직도 상가 입구에 가면 명태에 실을 말아 놓는, 참 그걸 보면 참 복을 받기 원하는 민족인데, 예, 중국에 가니까 여러분 복자를 이렇게 거꾸로 해놨잖아요. 보기 위해서 오는지는 아나 봐요. 예. 그런데 여러분, 무엇이 이루어지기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기도 방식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단지 무엇을 얻고 기적이 일어나기만을 바라며 기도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만약 어떤 일이 이루어지고 내 소원이 성취되는 것이 기도의 최상의 목적이라면 세상의 수많은 종교의 유혹을 받기에 아주 적합한 신앙을 소유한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는 세상 수많은 종교에도 기적이 있습니다. 응답이 있어요. 놀라운 영적 신비 체험들이 있습니다. 아프리카나 아마존에 가면 이 부족 종교가 있잖아요. 그 종교에도 응답이 있습니다.
기적이 있어요. 영성 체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 사탄에게도 놀라운 능력이 있다, 지혜가 있다, 아름다움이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구 절로 십 절 보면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예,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다고 쫓아가면 안 되겠죠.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아, 저희 교회 개척하고 어느 집사님이 어느 곳에 가서 은혜를 받았나 봐요. 갔더니 눈물이 펑펑 쏟아지고 막 위로가 넘치고, 그러니까 그 집사님이 어디 갔나 <laughs> 알아봤더니 어디 갔다고요? 여러분 아시죠? 단 명상하는 데 가가지고 그렇게 은혜를 받았어요. 지금까지 교회에서 받은 것보다 더 크고 놀라운 <laughs> 은혜를 받았다고 성도들을, 우리 성도 몇 안 되는 성도들을 전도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응답을 받고 또 때로는 기적이 일어나야 되지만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을 향한 바른 신앙, 믿음, 지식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기도가 깊어지면 내가 원하는 것보다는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뜻이 뭘까? 우리 자녀를 키우다 보면 자녀가 어렸을 때는 백 퍼센트 자녀 중심으로 양육을 합니다. 울면, 뭐 찡찡대면, 필요하면 다 갖다 줍니다. 근데 얘가 중학교 들어가서도 고등학교 들어가서도 부모가 원하는 건 하지 않고, 어? 하는 것처럼 척만 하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계속한다면 아마 부모가 자식이 구하는 걸 주겠습니까? 저는 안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적 이전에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그 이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대체 믿음이 뭔가? 믿음의 기, 에, 기도는 기적을 일으킵니다. 복음서에 보니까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여러분, 머리로 믿는 것과 내 영혼 중심으로 믿는 것의 차이를 아시죠? 몰라요? 여러분 아실 겁니다. 머리로 믿는 분들은 말은 잘하는데 무슨 환경이 안 좋으면 거기에 폭 빠져요. 막 너무 두려운 거야. 응? 그런데 영혼 중심으로 믿으면 하나님이 하시지. 아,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하나님께 맡겨야지. 이게 옵니다. 여러분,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아들 주겠다고 약속한 지 몇 년 지났어요? 이십사 년 지났어요. 우리 하나님은 배짱이에요. 네. 나는 완전한 하나님이다. 이십사 년을 안 줬으면 야, 좀 미안하다 그래야 되는데 딱 나타나서 나는 완전해, 나는 전능해. 이걸 어떻게 믿겠냐 말이에요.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내가 몇 년 기도했는데 속으로 그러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내가 너 준다고 그랬지 이십사 년 지냈어도 <laughs> 나는 완전해, 나는 전능해. 그러니까 너 내 앞에서 똑바로 살아. 이 말입니다. 근데 그 믿음을 소유하기를 원하셔요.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 보니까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 성경을 보면 어떻게 맹인이 따라갑니까? 아직 안 읽었어요. 성경을 그냥 읽으면 안 돼요. 어떤 모습으로 어떤 태도로 따라갔을까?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앞이 안 보이는 분이. 예수가 어느 쪽에 있습니까? 예수님이, 선생님이 어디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저 좀 붙들어 주세요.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유대인들은 이 소경 맹인을 범죄자 취급해. 넌 죄인이기 때문에 저주받은 거야. 근데 두 맹인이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참 보통 집중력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한번 붙들려면 정말 정말 강하게 붙들어야 돼요.
예, 찔끔하다가 안 될 것 같으면 절 찾아오세요. 예, 계속 같이 기도해 드릴게요. 예, 그에게 나오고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할 줄을 믿느냐? 여러분, 지금 예, 맹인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쫓아왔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눈에 보이는 것 보지 않아요. 중심을 보는 거예요. 아, 저와 여러분이 볼 때 뭐 기도 열심히 하는 것 같고 막 봉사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주님이 물을 수 있어요. 예? 야, 내가 너 기도하는 거 들어줄 줄 믿냐? 여러분, 의심의 여지가 없잖아요. 어떻게 쫓아와요, 맹인이? 예? 어떻게 소리 질렀겠어요? 그런데 그 맹인을 향해서 이렇게 질문하잖아요. 내가 능히 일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저는 서러웠을 텐데. 예? 지금 내 처지 모릅니까? 내가 어떻게 쫓아왔습니까? 그럴 텐데. 네, 믿습니다. 여러분, 소리 지르고 어떤 그 정말 그 열악한 환경을 이겨내고 기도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렇게 해야 되지만 더 중요한 게 뭐예요? 너 중심으로 믿느냐는 거예요. 믿으면 문제를 보고 뭐 하다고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보니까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이렇게 고백하는 상황 속에 바울이 처한 상황이 뭐냐 이 말이죠. 광풍 속에 있어요. 유라굴로라는 광풍 속에. 광풍 속에서 고백하는 거예요. 나만 살려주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있는 이백칠십삼 명인가요? 다 살려주겠다고 약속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 주실 것을 나는 믿는다. 뭘 줘서 믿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믿음의 기도를 여러분 드려, 드려본 적이 있어요? 믿음의 기도. 저도 잘 못 드려요. 제가 전하라니까 <laughs> 전하는 것이 이게 쉽지가 않아요. 네? 광풍이 막 나서 다 굶고 토하고 막 짐도 다 버렸잖아요. 근데 다 살릴 거야. 그걸 선포하고 있잖아요, 지금.
입술만 벌리면 죽겠네 미치겠네 하지 말고 주께 있네, 주께 미치겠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인격적인 신뢰. 그것이 내면화돼야 합니다. 여러분, 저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지만 가만히 들추어 보세요. 내 마음을, 내 영을 들추어 보면 하나님보다 더 믿어지는 게 있잖아요. 우리 가정은 안 돼. 나는 안 돼. 이 환경은 안 돼. 하나님이 된다고 해도 안 된다는 그 믿음은 대체 어디로부터 온 믿음이죠? 예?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 하나님은 홍수 위에 좌정하시죠. 예. 그리고 풍랑이는 바다를 뭐예요? 밟고 오시잖아요. 하나님은요, 두 소경처럼 혹은 마르다처럼 열심을 내는 어떤 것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절대 집중하지 않아요. 이 중심이 인격적으로 그분을 신뢰하고 있는가, 그걸 보시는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께 붙들려서 참 위대하게 쓰임 받았잖아요. 왜요? 왜 그렇습니까? 야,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존재다. 내 마음 밑에 있다, 아래에 있다, 그 뜻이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은요, 다윗이 고난 중에 물을 때마다 응답하셨어요. 여기서 떠날까요 말까요? 아, 그냥 있어라. 이번 상황은 어려운데 어떻게 할까요? 떠나라. 여러분, 베드로와 사도 바울에게 참 놀라운 능력을 주셨잖아요. 왜 주셨을까? 주님보다 더 믿는 게 없는 거예요. 생명조차도 그 믿음을 건들 수 없으니 베드로가 가는 곳마다, 바울이 가는 곳마다 뭐가 쫓아왔어요? 기적과 응답이 쫓아오는 거예요. 기도, 기적과 응답을 달라고 하지 말고. 안 준다는 거 아니에요. 그분이 주실 수밖에 없더라. 그분을 신뢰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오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보니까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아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사도 바울은 이렇게 쓰셨어요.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을 십이 절 보니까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이게 왜 이런 능력을 주실까? 주셨을까? 이들이 원하는 건 기적 자체가 아니에요. 이들이 원하는 것은 기적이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이들이 믿었던 것은 하나님 자신이잖아요. 예. 그리고 드러내기 원했던 게 뭐예요? 자신의 영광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맡겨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믿음일까? 그걸 좀 고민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바쁘고 어렵고 심지어 성경에 보면 전염병이 오면 너희들 나에게 나와 기도해라 그랬어요. 기도해라. 마스크 쓰세요. 마스크가 한 개가 아니면 두 개도 쓰시고요. 응? 뭐예요? 이렇게 보니까 페이스 쉴드라고 그래가지고 막 이거 막 그냥 얼굴 마스크도 쓰고 막 그냥 정 안 되면 군대에서 쓰는 그거 있잖아요. 방독면이라도 쓰고 와서 그냥 기도하세요. 기도 좀 제발. 응? 할렐루야. 아, 우리 재직들은 이 출석표를 좀 해가지고 저기다 붙여놔야 되겠어. 기도 시간에 몇 번 오나. 그랬더니 고 선생님이 제일 많이 웃는데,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해야 되지만 지금 제가 강조하는 건 뭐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을만 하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당신의 것입니다. 나는 당신의 영광을 위해 존재합니다. 사업합니다. 홍보합니다. 자녀를 양육하고 직장에 다닙니다. 그 아름다운 영혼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하시겠냐 이 말이에요. 지금도 하나님은 동일하신 하나님이죠. 예? 이천 년 전에만 기적을 베푸시나요? 출애굽할 때만 기적을 안 해요? 동일한 하나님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건 뭐냐? 믿음의 기도를 드리라. 그러면 나는 믿음이 없다면 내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고. 그리고 문제 자체밖에 안 보이면 문제 자체를 가지고 떼굴떼굴 굴러보세요. 막 부르짖어 기도하고. 할렐루야. 그러다 보면 이 중심에서 나도 모르게 회개가 나오고 믿음이 생겨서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기도의 최종 목적이 뭐죠? 아버지 영광. 아버지 영광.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잘 되길 원해요. 정말 누구 만나면 이걸 살까 말까 고민하는 게 아니라, 하기사 뭐 요즘 편하잖아요. 다 더치 하잖아요. 엔분의 일. 우리 시대에 안 그랬잖아요. 그냥 없어도 내고 있어도 안 내려고 하고. 다시 말해서 좀 여유 있고 좀 나누고 매일 만나서 죽겠다고 하지 말고. 할렐루야? 죽겠다 그러면 죽어요. 자아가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왼수 덩어리가 계산도 안 하고 나가네요. 하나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기도라는 것은 어떤 그 응답의 방식이나 타이밍 이런 것들을 근원적으로 맡기고 신뢰하는 거예요. 가장 아름다운 최상의 것을 가장 적합한 타이밍에 정말 멋지게 주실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 좀 내 인생을 좀 완전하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 하세요. 괜찮아요. 나를 만나는 사람이 행복해야지. 그렇잖아요. 나를 만나는 사람이 힘을 잃어. 그냥 우리 그 인도네시아 선교사님 아들이 하준이잖아요. 옷 벌써 이렇게 몇 분이 갖다 줘가지고 옷이 많아요. 나보다 많아졌어. 얘가 내가 좀 잘해줬다고 오면 나하고만 탁구를 치려고 그래.
어? 좀 이게 낮에 오면 괜찮은데 특히 저녁에, 어제도 저녁에 와가지고 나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예? 얼마나 귀여운지, 응? 사랑스럽잖아요. 그래서 제가 데리고 가, 제 데리, 차가 없어요 목사님. 그럼 제가 또 운행도 해주고 오이도까지 빨간 등대 그 앞에서 살아요. 여러분, 그 아이가 저를 만났는데 제가 조그만 교회라고 뭐 힘들다고 막 짜증만 부리면 어떡하겠어요. 딱 만났는데 애가 좀 어둡더라고요. 하나님, 얼마나 선교지에서 힘들었겠습니까? 선교사님도 사모님도 다 힘들고, 하나님 없는 에너지 동원해서라도 이 아이에게 조금이라도 기쁨을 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했더니 저만 찾아. <laughs> 너무 힘들어. 어쨌거나 여러분, 여러분을 만나면 좀, 음? 이게 뭔가 모르게 좀 이게 회복되어지고 기쁨이 있고 그런 삶을 살기 저는 원해요. 풍성한 삶. 정말 나누는데 하나님이 새록새록 부어주시고, 응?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 잘 모릅니다. 예, 그분을 근본적으로 신뢰하는 것, 그것이 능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끝으로 야고보서 일 장 육 절로 팔 절인데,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오늘 이 시간에요, 한번 나의 기도 생활을 한번 쭉 생각해 보세요. 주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기도를 얼마나 드렸는가. 혹 여러분, 여러분 꼭 해결되어야 될 문제가 있지 않아요? 네. 그런데 마음 한구석에서는 안 된다, 이건 안 된다, 나는 할 수 없다 그러면 주님은 바라봐야죠. 주님은 하실 수 있다고 고백해야죠. 그런 기도를, 그런 믿음에 주님께서 받으시고 기뻐하시고 역사하실 그 믿음의 기도를 얼마나 드렸는가를 생각하면서 여러분, 뭐 크게 아니더라도 정말 진지하고 진실하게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